안녕하세요, 미디어오토 금융맨 김피디입니다. BMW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작년에 미니 일렉트릭 이 세대가 출시됐다는 영상을 보셨을 텐데요. 이번에 드디어 한국에도 미니 일렉트릭이 출시가 됐습니다. 미니쿠퍼 일렉트릭은 작년에 저희 장진택 기자가 해외에 나가서 아주 정확하고 길게 촬영한 리뷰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차를 리뷰하기보다는 이번에는 새로 들어온 미니 일렉트릭 제이씨더블유를 리뷰해보러 왔습니다. 리뷰만 하는 게 아니라요, 서킷까지 주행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JCW 일렉트릭은 과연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서킷에서 한번 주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떤 것들이 디자인적으로 바뀌었냐 짧게 얘기하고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오토.
디자인 딱 보면 드는 생각은 기존 미니 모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내연기관 모델하고도 거의 비슷한 디자인. 그게 바로 미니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죠. 세대가 바뀔 때마다 엄청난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지금까지 한 모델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세대의 일렉트릭은 되게 많은 게 바뀌었지만 디자인은 여전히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귀엽고 잘 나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미니 일렉트릭 이 세대, 이 세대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 세대는 사실 평이 좀 많이 안 좋은 모델이었습니다. 내연기관의 미니를 전기차로 바꾸다 보니까 사실 배터리를 넣을 공간도 부족하고 차량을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이 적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미니 일렉트릭은 전기차를 위한 플랫폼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예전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엔진 있는 자리에 모터가 들어갔지만 이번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아예 플랫폼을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하부에 깔려 있어서 훨씬 더 공간 활용도도 높아지고, 특히나 가장 달라진 점은 배터리가 더 큰 게 들어가서 주행거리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이번 미니 일렉트릭은 삼백 킬로미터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백오십구 킬로미터 갈 수 있을 때보다는 약 두 배나 상승했다. 그거는 엄청난 발전이다 라고 생각되고요. 지금 제 뒤에 있는 모델은 JCW, 기존의 미니 쿠퍼 일렉트릭보다도 성능을 좀 더 끌어올린 스포츠성에 최적화된 그런 전기차다. 그래서 이 제이씨더블유는 미니 쿠퍼 일렉트릭보다는 조금 주행거리가 짧아졌는데요. 한번 완충했을 때 이백구십일 킬로미터. 그래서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엄청나게 길지 않기 때문에 출퇴근용으로 또는 세컨 카용으로 좀 더 잘 달릴 수 있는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JCW 모델도 되게 해당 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부터 좀 보면은요, 제이씨더블유는 아무래도 조금 더 고성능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빨간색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루프도 빨간색, 스티커도 빨간색으로 붙어져 있어서요. 전면만 딱 봤을 때 아, 얘는 기본 미니 쿠퍼가 아니라 제이씨더블유다, 스포츠성이 있다 라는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기존 미니 모델들이랑은 다른 점은 예전에는 여기가 통째로 열리는 clamshell이라고 하는 조개 껍질 열리듯이 열렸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나오는 미니 전기차부터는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지고 이런 parting line들이 다 드러나져 있는, 저희가 생각하는 기존 차들과 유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로고 같은 것도 블랙, black and red를 강조한 디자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도 웅이 아버지 같다라는 디자인 있잖아요. 여기 검정색 라인으로 들어가져 있던 거, 여기도 비슷한 디자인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실제로 내연기관 JCW 모델하고 이 차량을 둘이서 세워봤을 때는요, 거의 비슷하게 생겨져 있고 기존 제이씨더블유의 감성을 그대로 담은 범퍼 디자인과 전체적인 실루엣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쭉 와보시면 빨간색 디자인으로 인해서 조금 더 잘 나갈 것 같은 스포츠성이 있는 차량 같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타이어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차가 작은 만큼 더 재밌는 운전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이 블랙과 레드 투톤 조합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도 빨간색, 여기도 빨간색, 이런 식으로 좀 강렬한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차체가 작은데 되게 날쌘 도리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날쌘 도리 같은 느낌으로 차량이 디자인 되어져 있습니다. 제이씨더블유는 여기 이렇게 날개처럼 이런 공격적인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들이 조금 더 남성성도 강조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나온 미니 일렉트릭 이 세대 같은 경우는요, 가장 크게 바뀐 게 바로 후면 디자인입니다. 후면 디자인의 기존에는 네모난 램프로 되어 있었는데 삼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공개가 됐을 때는 사실 많은 분들이 별로 안 예쁜데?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기는 했었어요. 저도 처음 사진으로 봤을 때는 기존 미니가 좀 더 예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됐는데 이 세대까지 나오면서 뇌이징이 된 건지 이게 좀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실제로 여기 안에 있는 램프들도 본인이 원하는 걸로 커스터마이징이 좀 가능해서 귀엽게도 가능하고, 고카트 모드를 한다고 하면 조금 더 공격적인 디자인이 나오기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게 네모냈다가 세모내지니까 후면이 좀 더 작아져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전기차라서 뒤에 배기구는 따로 없는데요, 디자인으로 하단 범퍼 디자인은 굉장히 공격적인 느낌을 낼 수 있게 꼭 배기구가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굉장히 작지만 알찬 돌멩이 같은 짱돌 같은 느낌으로 꽉꽉 차 있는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궁금한데 트렁크 사이즈를 한번 봐볼까요? 아, 예. 자동은 아니고요. 예, 수동입니다. 트렁크 사이즈는 가장 미니다운 차, 아주 그냥 조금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쓰리 도어예요. 처음에 제가 이 쓰리 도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차가 쓰리 도어지? 예전에 벨로스터처럼 문이 한쪽만 열리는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옆에 문짝 두 개 있고요, 트렁크까지. 트렁크도 문이라고 생각해서 쓰리 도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이 제이씨더블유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차가 얼마나 빨리 나갈 수 있는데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스포츠성이 들어간 차니까. 그래서 이 차량은 현재 마력으로 계산을 하면은 이백오십팔 마력 정도 나옵니다. 요즘 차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낮아 보이는 마력인데요. 그렇지 않은 게 이 차 크기가 워낙에 작기 때문에 이백오십팔 마력만으로도 굉장히 재밌는 운전 주행 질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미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고카트 필링이란 얘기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작은 차에서 코너링을 할 때 차가 하나인 것처럼, 앞과 뒤가 하나로 붙어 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그 움직임을 고카트 필링이라고 많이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너무 차가 작은데 마력이 좋으니까 그 고카트 필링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다른 리뷰들도 좀 참고를 해보면요, 이번 일렉트릭으로 나온 미니가 고카트 필링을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그래서 서킷을 나가가지고 과연 이 차가 얼마나 재밌는 주행 질감을 내는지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진짜 기대가 되는 행사입니다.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도 이 세대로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어요. 한번 실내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오토.
잠시만요, 광고 들어갑니다.
비교원.
인터넷 약정 기간 삼 년이 지났는데 귀찮아서 그냥 쓰고 계신가요? 사십팔만 원을 그냥 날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국내 최초 인터넷 혜택 환급 플랫폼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변경 시 현금 혜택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매가 아니더라도 휴대폰 통신사 변경만 해도 삼십만 원 추가 혜택, 휴대폰 구매 시에도 당연히 오십만 원 추가 혜택, 정수기 설치 시 최대 삼십만 원까지 최대 받을 수 있는 혜택 백팔만 원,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날 바로 입금되고요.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로 친구 추천 시 사만 원 무제한 제공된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고 이 모든 혜택을 당일에 꼭 받아보세요. 인터넷 비교할 땐 인터넷 비교원 최고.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아, 실내 딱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건 뭐냐면 더 세련돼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그 전 내연기관과 비교했을 때도 대시보드에 있는 이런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 시트의 디자인 이런 것들도 다 달라졌고요. 조금 더 공격적인 느낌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좀 포인트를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요, 핸들 디자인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two spoke 디자인이거든요, 사실상. 근데 여기에 벨트 라인이 들어가져 있어서 쓰리 스포크처럼 생겼거든요. 핸들도 아담하니 디자인도 예쁘니까 확실히 이 차의 감성이 어떤 느낌인지 그런 느낌을 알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미니는 동그란 디자인을 많이 쓰잖아요. 이번에도 동그란 디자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핸들도 동그랗지만 오엘이디 디자인이 동그란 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미니 일렉트릭에는 삼성과 협업해가지고 이 디스플레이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동그랗다고 불편하다기보다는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너무 선명하게 잘 보여서 오히려 이런 버튼들까지도 어디 있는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 같고, 내비게이션도 티맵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우리나라 도로를 다 볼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만 선명한 게 아니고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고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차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계기판이 있잖아요. 여기는 계기판이 없어서 여기를 많이 봐야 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고 선명하니까 여기만 보고도 제 속도와 내비게이션들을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한 것들도 많습니다. 동글동글한 디자인으로 통일감을 준 것도 사실이지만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거, N, 드라이브, 후진 넣는 것도 되게 편리하게 똑딱똑딱 할 수 있고요. 약 일곱 가지 정도의 모드가 들어가져 있는데요. 다른 모드들보다도 여기서 가장 대두되는 모드는 바로 고카트 모드입니다.
지금 이 소리가 나면서 고카트 모드가 설정이 된 건데요. 고카트 모드는 좀 더 스포츠성 주행을 맞춰서 운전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는, 달릴 수 있는 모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이 안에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 음질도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스피커 디자인도 둥그렇게 만들면서 미니의 정체성을 굉장히 잘 설명해 놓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시트 디자인도 한번 보면은요, 얘는 JCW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에 빨간색 라인이 들어가고요. 가운데는 패브릭이 들어가져 있어서요, 가죽, 스티치, 그리고 패브릭, 그리고 레드라인까지 미니를 굉장히 잘 표현해낸 시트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무선 충전도 빼먹지 않았고요. 컵홀더 두 개 있고요. 여기에 이제 팔걸이가 있는데요. 솔직히 이 팔걸이 디자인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사무용 의자 팔걸이를 여기다 걸어놓은 듯한 느낌으로 이거는 조금 아쉬운 디자인이지 않나. 또 하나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이번 미니 일렉트릭이 이 세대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으로 차량을 만들다 보니까 기존의 미니보다도 실내 공간은 확실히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이 나는데, 아쉽게도 이 열은 타기도 어렵고 타고도 장거리 주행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사이즈이긴 합니다. 자세한 이 열 공간은 장 기자가 미니쿠퍼 일렉트릭 이 세대 리뷰한 영상을 보시면 공간 크기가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뒤에 타보지는 않고 제가 시승을 먼저 해본 다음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에서는 이 차량 가격이 얼마인지, 차량 가격이 과연 납득이 될 만한지 제가 주행을 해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오토.
네, 이제 제이씨더블유를 서킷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미니의 세 가지 모드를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약 십 분 정도 주행을 할 건데 굉장히 기대가 되고, 과연 고카트 필링이 전기차에서도 그대로 구현이 됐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부스트 모드가 있어요. 부스트를 누르면 이십 초 동안 마력이 훨씬 더 올라가는 그런 모드가 있기 때문에 아까 다른 기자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번 써볼 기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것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니가 진짜로 어, 고카트라는 말을 계속하게 되는데 코너를 잡아 돌릴 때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차가 한 몸이 돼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이건 진짜 미니만의 작은 차체로서 즐길 수 있는 그 매력이거든요.
제가 신호 주면 가속페달 한 번에 끝까지 누릅니다. 삼, 이, 일, 가속.
밟으세요.
끝까지 누르시고 유지.
오!
자, 다리 건너면서 부드럽게 감속할게요. 다리 건너면서 부드럽게 감속.
오! 오! 와, 전기차여서 가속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후행 모드로 한번 변경을 해볼 거예요.
지금까지 저는 코어 모드, 그러니까 기본 모드로 운전을 했거든요. 이제 고카트 모드로 한번 운전을 해보겠습니다.
고카트 모드를 설정하게 되면요, 우리 페달이 서스펜션은 훨씬 안정감이
고카트 모드가 들어오면은 사운드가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핸들 반응과 엑셀 반응이 조금 더 민첩해졌습니다. 완전 이렇게 핸들을 틀어봤을 때, 와, 저희가 세단을 운전하거나 에스유브이를 운전하면은 이 차의 출렁거림을 느끼잖아요.
우리 차량의 이 사운드는 더욱더
근데 이 차량은 확실히 차가 작아서 그 출렁거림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하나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돼요.
지금 어, 완전 이렇게 유턴처럼, 와, 진짜 고카트다 이거.
제가 최근에 제주도를 갔을 때 구팔일 파크라는 곳에서 카트를 탔었어요. 그게 이제 고카트랑 비슷한 이제 카트인데 이 작은 차체에서 오는 그 운전의 재미를 제가 처음 즐겨봤거든요.
자, 그대로 우측 따라서 쭉
지금 딱 그 느낌이 납니다. 그때는 작은 카트였지만 이거는 자동차를 지금 제가 타고 있는데도 그 느낌이 나는 게 와, 너무 재밌고요. 방금 인스트럭터 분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전자적으로 제어를 해서 차가 스핀이 나거나 미끄러지면 자동으로 동력을 끊고 그런 기능들까지 제이씨더블유에는 들어가져 있어서 사실 이 차를 타고 서킷 주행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차량을 재밌게 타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느끼는 거는 저희가 내연기관 미니 제이씨더블유를 탈 때 아쉬웠던 것들을 이 전기차가 다 해결을 해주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워져서 차의 움직임은 조금 아쉬워질 수 있지만 이 파워, 이 힘에 있어서 전기 모터로 더 즐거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다시 왼쪽으로 따라오시죠. 네. 쭉 끌어주시고,
그래서 차는 작은데 전기 모터가 들어가니까 재밌게 운전할 수 있게 더 되는 것 같아요.
자, 바라보시면서 우측 그대로 끌어주시고.
지금은 어떤 기능을 사용해 보는 거냐면요, 회생제동, 그러니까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한 모드로 제가 이제 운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drive mode select 할 때 바로 밑에 한 번 더 내리면 B 모드가 있거든요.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회생제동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한 네, 그런 모드인데요. One pedal을 익숙하게 쓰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이질감 느끼지 않게 브레이크 기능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쭉 감속되는 그런 회생제동으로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회생제동이 심하면 멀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멀미까지도 이 정도면은 좀 덜 느낄 수 있겠다. 너무 짧아서 아쉽네요. 아, 너무 짧아서. 그러니까 가격 얘기를 안 했는데요. 가격 얘기는 나가서 한 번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오토.
자, 이렇게 저는 JCW 일렉트릭을 서킷 주행까지 마쳤습니다. 제가 계속 가격을 뒤에 말씀드릴게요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 차의 사실 가장 큰 단점이 가격입니다. 지금 이 JCW 일렉트릭 모델은 육천오십만 원입니다. 보조금 아마 다 합쳐도 오천 중반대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라서 사실 가격만 들었을 땐 좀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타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었냐면 지금 이 차랑 비교할 수 있는 가격대로는 모델 Y도 있고요, 모델 쓰리도 있고요, 데일리 카로는 이 차랑 비교할 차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차는 그게 아니라 fun car를 타고 싶어 하시는 그런 층에겐 너무나도 타겟이 잘 맞는 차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번에 제이씨더블유가 전기로 나오면서 기존 내연기관이었을 때보다도 훨씬 더 재밌어진 주행감을 제가 느꼈거든요. 특히나 엑셀을 밟았을 때 빠른 반응과 그리고 코너를 튈 때 고카트 같은 필링이 JCW 일렉트릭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다. 또한 이게 이백오십 마력 정도 되는, 그렇게 높지 않은 마력이라고 할 수 있지만 차 크기에 비해서 적당하니 너무나도 잘 나가는 그런 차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내가 fun car를 찾고 있다, 또는 세컨 car, 내가 주말에 탈 수 있는 재밌는 차를 찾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가격대에 이런 대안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fun car를 찾는 분들은 아반떼 N, 벨로스터 N 이 정도로 많이 저렴한 fun car를 찾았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전기차에 재밌는 차를 찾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도 꼭 한번 시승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족감을 느끼신다고 하면 그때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금융맨 김피디였습니다.